자, 오늘은 아홉 번째 하나님이 만드신 참 좋은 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목 바로 밑에 검은색 글씨 보이실 거예요. 검은색 글씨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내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 앞에서 나를 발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시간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설명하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진리로 당신을 수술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얻기 원하는 것은 당신이 입어야 할 당신 자신의 옷을 입기 시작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진짜 누구냐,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올바른 나를 찾는 것이 하나님을 잘 보는 것이고, 하나님을 잘 바라본다는 것이 나를 잘 알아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질문 한번 볼게요. 일 번 뭐라고 돼 있죠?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당신은 어, 여러분들 인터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인터뷰를 하고요. 어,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똑같은 질문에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디서 왔습니까?
집에서 왔습니다.
그렇죠. 보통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어, 저는 집에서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짜는 게 아닌데 잘 맞아요. 합이 그래도. 예, 잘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모태에서 왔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조금 더 철학적인 분들은 공수래 공수거를 얘기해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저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나? 우리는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나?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제가 예수님께 질문을 드렸어요. 예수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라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예수님 답은 뭐죠? 중간에 있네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당신은 어디서 왔습니까에 대한 질문은요, 근원에 대한 질문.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대답해야 돼요. 어디서 왔습니까? 라고 말할 때 복잡한 인생 철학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좋은나무교회에 계세요? 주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셨어요. 여러분들은 그 가정, 지금 계신 가정 있잖아요. 그 가정의 모습이 다양하잖아요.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뭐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동일한 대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왜 그 가정에 계신 것 같아요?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곳에서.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았다라는 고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 모든 삶의 베이스가 됩니다. 내 아들이 이제 막 걸어다니고 뛰어다녀요. 아, 너무 막 사랑스럽지만 가끔 너무 막 화가 나요. 그, 그 아들은 누구, 누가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선물로. 이 고백이 너무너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예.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막 이런 아들 얘기하는데 지한이 엄마가 탁 옆을, <laughs> 지한이 있는 쪽을, 네, 주님이 주셨어요. 믿으시죠? 네, <laughs> 믿습니다. 예. 자, 이 번 똑같이 두 번째 질문이 나갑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계세요?
교회로 가고 있어.
<laughs> 교회로 가고 있어요? 또 저마다 젊은 분들, 젊은이들, 어린이들한테 이 질문을 하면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저는 이런 꿈이 있는데요. 열심히 살아갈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좀 어르신들에게 또 인생을 좀 깊게 살아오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인생은요, 결국 죽음을 향해 달려나가는 거예요. 라고. 뭐 다 맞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은 꿈꾸는 세대고 어르신들은 또 죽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해볼 수도 있고 그러면서 더 잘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을 하셨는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근원은 아버지라 그랬잖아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왔고, 근데 또 그래서 어떻게 어디에 와 있어요? 세상에 오셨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디로 간다고요? 다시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 곧 우리의 또 대답이 돼야 돼요. 우리가 결국에 가야 할 곳은 어디다? 아버지 품이다. 이것을 어, 의식하는 삶이요. 내가 돌아갈 곳이 아버지 품이다라는 것을 의식하는 삶이 우리의 삶을 약간 거룩한 긴장감이 들게 만들어요. 나를 위해 막 뛰어다니고 살아가는 사람과 내가 돌아갈 곳은 아버지의 품이다라는 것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삶은 삶의 형태가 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또 이게 위로가 돼요. 나중에 우리는 아버지 품에 돌아가게 된다라는 위로가 있죠. 자, 한번 세 번째 질문 볼까요? 세 번째 질문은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겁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 뭐 어려운 대답들은 아니니까 우리 한번 어, 선홍아, 선홍, 선홍에게 누가 질문을 해. 너는 누구니? 라고 말하면 뭐라고 대답할 수 있지? 박선홍입니다. 맞아요. 지송이는? 어?
장안제일고 학생.
<laughs> 장안제일고 학생. 학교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한 거예요. 예, 장안제일고를 드러내요. 자, 예람이 한 번 더 물어볼까? 예람이는 넌 누구니? 라고 질문하면 뭐라고 대답할 거야? 박예람. 난 박씨다. 그치? 박예람이다. 좋습니다. 저마다 대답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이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난 부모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우리 아이들은 지금 삶의 폭이 그만큼이니까 학교 이름하고 자기 이름을 댔지만 어른들은 좀 달라요. 저는 예를 들면 나는 누구의 아들입니다, 딸입니다를 얘기할 수 있고, 난 누군가의 남편입니다, 아내입니다를 얘기를 하는 분도 있고, 나는 박예람의 아빠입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의 아빠입니다, 엄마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선홍이가 말한 것처럼 나는 신재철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직함들이 있죠. 좋은나무교회 목사입니다. 라는 직함들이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예수님 뭐라고 하셨을까요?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여러분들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할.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 생명의 떡, 그 다음에 다른 대답들을 또 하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시면 또 나는 뭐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네. 또 나는 뭐라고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길이다, 진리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가 고백한 대로, 자기 정체성대로 살아가셨고 실제로 그렇게 생명이 되기 위해서 죽음을 선택하시게 됩니다. 자기가 고백한 대로 살게 되죠. 우리 친구들이 뭐 자기 정체성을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마다 자기가 말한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좋은나무교회 목사예요. 그러니까 목사답게 살아가죠. 저는 박예람이에요. 얘기했으면 그냥 예람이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잊지 말아야 되고 고백해야 될 게 뭐예요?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하자면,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 저는 예수쟁이에요. 예수 믿고 믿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아, 그 여, 하나 얘기를 붙이자면 그거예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걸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게 침례의식의 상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사 번 볼게요. 당신은 무엇 때문에 살고 있습니까? 왜 사냐? 라는 거거든요. 왜 사냐? 이거는 뭐, 어, 어른들에게 질문하면 좀 죄송스러우니까 왜 사냐? 이게 어감이 좀 이상하잖아요. 예, 그래서 경호야, 왜 사냐? 그냥 이게 이상한 대답이 아니에요. 청소년들에게 질문하잖아요. 이 대답이 반 이상이에요. 정말로. 그렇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몇 안 되는 저보다 어린 우리 집사님, 이호철 집사님, 왜 살아가세요?
어, 주어진 일에 그냥 충실하면서
아, 그냥 주어진 상황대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 왜 사냐에서 그냥요와 크게 다르진 않은 대답이에요. 사실은 그냥 자기 주어진 삶을 그냥 살아갈 뿐이에요. 사실 우리 저마다. 그래서 문이 계속 소리를 내지. 그럼 조금만 살짝 밀어, 열어. 어, 됐어. 그렇게 더. 어, 오케이. 자, 우리는 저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젊은이들은 꿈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뭐 아빠들은 가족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아실현을 위해서. 어떤 초등학생은 좀 조금 충격이었던 거는 그냥요보다 더 충격이었어요. 뭐 죽지 못해 살아갑니다. 뭐 초등학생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이거 쉽지 않구나 인생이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제가 예수님께 좀 어, 불손하지만 질문을 드립니다. 주님, 왜 사세요? 라고 질문해요. 그 좀 질문 이상하죠? 그랬더니 지-, 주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복잡한데 앞에만 딱 자를게요. 어, 왜 산다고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위해서 살아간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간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 멋있는 삶이에요. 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나를 보내신 주님을 위해서 내 가정에 잘 서 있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주님을 위해서 내 직장에서 잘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잘 섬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그 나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 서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뭐예요? 라고 제가 추가 질문을 드렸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이에요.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 자, 그 뜻이 뭐냐면 내 아버지의 뜻은 뭐라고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목적이 있었어요. 다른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본인은 죽으셨죠. 예수님은 그렇게 사는 이유가 분명했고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자, 또 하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의 첫 번째 실천이 뭐냐면 사람들을 살리는 거였어요. 사람들을 살리는 거. 두 번째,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뭐냐? 두 번째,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
자, 첫째 줄 끝에 보세요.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 행한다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왔어요. 그 실천으로 첫 번째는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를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 예수님과 같이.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목회자는 어때요? 여러분들은 다양한 캐릭터들을 어, 보유하고 있으세요. 성품도 다르고 화, 삶의 배경도 달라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많은 목사님들이 어, 이런 표현을 썼죠. 성도가 백 명이면 시어머니가 백 명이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아, 여러분들 듣기 불편할 수도 있겠는데 그 말은 목회자 입장에서는 백 명을 어느 정도 맞춰간다는 뜻이에요. 그럼 목사님들이 마음이 늘 어떨 것 같아요? 조금 힘들죠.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목사님들이 왜 그걸 인내하면서 참아가면서 살아갈까요? 자기가 때때로는 억울함이 있어도 입을 닫고 살아가요. 머리를 숙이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가 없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참아가야 되고, 그 사람을 대신해서 내가 또 한번 죽어야 되고 숙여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 대단한 일은 아니고 여러분들의 배우자를 대할 때 여러분들이 이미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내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자녀들도 똑같아요. 자녀들 입장에서도 똑같아요. 내 부모님을 사랑해서 살리기 위해서 부모들이 때로는 죽어, 죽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어이, 청소년들 그렇지 않니? 너희들도 참고 살아가고 있잖아. 선홍이는 안 참니? <laughs> 눈빛이. 어, 우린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 승민이도 참고 있지? 아빠를 보면서 많이 참아주고 있지? 어, 그래요. 이게 아이들의 마음이에요. 네. 오케이. 거기까지. 우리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참아가고 있고요. 누군가를 살리고 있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내가 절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일 아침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제하고 또 어떤 것들을 포기하면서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 그 사 번 제일 마지막 줄 보세요. 밑에 엔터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예수님의 답변과, 여러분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답변과 당신의 답변, 그리고 세상 지혜자들의 답변을 비교해 볼 때 가장 큰 차이가 무엇입니까? 뭐가 달라요? 우리가 대답한 거랑 뭐라고요?
나는 단순하다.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 관점의 차이가 있고 목적의 차이가 있어요. 그냥 나는 나 중심으로 살아가요. 예. 예전에 천동설, 지동설 기억나시죠? 지구가 도냐 태양이 도냐는 것처럼 그냥 나는 내 중심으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영어로 표현하자면 그냥 for me, for God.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요? 아니면 나를 위해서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고 우리의 삶은 나를 위해서 살아가고 결정할 때가 사실은 너무나 많아요. 이 말씀을 드리지만 어, 결코 저도 자유롭지 못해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나의 이득에 대해서, 나의 유익에 대해서 어, 내 중심으로 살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자, 오 번 문제 한번 읽어봅니다. 오 번 문제. 자, 시작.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형성시켜 왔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라는 생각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첫 번째, 내가 누구인가를 어떻게 알았나요? 두 번째, 내가 누구인가를 결정하는데 많은 사-, 영향을 끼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이 번이 사실은 같은 내용이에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내가 누구다라는 그런 신분에 대한 결정을 어떻게, 누구로부터 하게 됐나요? 주변 사람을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제가 누군가 이름을 불러줘요. 예람아 라고 불러주고, 그러니까 나는 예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거기다 수식어를 하나 더 붙일게요. 아, 우리 늘 여성스러운 예람이, 이렇게 붙이면, 아, 나는 여-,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laughs> 네, 나는 여성스러운 사람이구나 라고 결정하게 돼요. 우리의 삶이 누군가가 불러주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줄 때 믿기도 하지만 잘 안 믿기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구나 하고 살아가요. 어, 한번 볼게요. 근데 사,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 삼 번 한번 읽어보세요. 오 다시 삼 시작. 그 영향력 아래 생겨난 신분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 신분증, 내가 가지고 있는 신분증들이요, 부정적인 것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저는 예람이를 향해서 뭐라고 아까 얘기했죠? 여성스럽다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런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제가 아내를 향해서, 예를 들면 제가 아내를 향해서 당신은 되게 귀여워라고 얘기했는데 아내가 정색을 해요. 난 귀엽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스스로 그렇게 가지고 있는 어떤 신분증들이 있단 말이죠. 그, 그 신분증들이 보통 뭐냐, 사람들이? 나는 가난해. 나는 부족해. 나는 좀 못났어. 나는 희망이 없어. 난 잘난 것도 없고 삶의 재미도 없어.
과한 부정을 하고 살아가요. 과한 부정. 그러니까 우리가 좀 가난할 수 있어요. 조금 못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과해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게 내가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아니거든요. 대부분 봤을 때에. 박기백 집사님은 자기의 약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완벽하신가요? 네. 그러니까 수많은 약점 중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약점이 없으신 거.
없는 게 약점.
아, 없는 게 약점이다. 그럼 유정 간사님은 약점이 뭐예요?
약간 감정, 네, 기복은 아닌데.
감정이 막 기복이 있어요? 네.
<laughs>
감정적이에요? 막 멱살 잡고 막 그래요? 화나면? 네.
그 이성적인 것보다 더 감정적.
아, 이성적인 거에 비해서. 어, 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일할 때 보면 이렇게 탁탁 정리한 거, 제가 문서 정리한 거 봤었거든요. 이렇게 정리 잘하는데. 사람들은 자기 약점을 얘기하라 그러면 이거 있고요, 저거 있고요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냥 제삼자로 봤을 때 그 정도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우리는 과한 부정을 자기 신분증으로 갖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나는 못났다. 근데 뭐 반대의 경우도 물론 있어요. 저희 어머니는 저를 향해서 늘 얘기하세요. 넌 정말 못생겼어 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 여기 오늘 백현아 집사님 못, 못 오셔서 제가 뭐 표현을 못 하겠는데, 백현아 집사님 늘 저한테 말씀하시거든요. 목사님은 외모 부심이 너무 심해요. 너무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맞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우리 어머님이 아무리 저를 향해 짓누르고 압박을 하고 넌 정말 못생겼다라고 얘기해도 좀 믿지 않아요. 나는 괜찮은데? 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볼게요. 대표적인 거짓 신분증들이 밑에 나와요. 일 번 뭐죠? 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우연히 만들어진 별로 중요하지 않... 아, 실제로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요. 난 그런 사람이다. 그냥 될 대로 되는 거야. 그냥 살아가는 거야. 자, 이 번 시작. 나는 잘못 만들어진 열등한. 과한 거예요. 과해요. 조금 부족한 게 보이는데 그거 붙잡고 깊게 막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 과해요. 자, 그런데 이것도 문제인데 삼 번도 문제예요. 삼 번 볼게요. 시작. 나는 모든 자보다 탁월하고 우수한. 이거 왜 문제예요? 왜? 왜 문제가 될까요? 뭐라고요? 교만! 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잘났어. 근데 교만이 왜 문제가 되는지 아세요?
맞아요. 임 집사님 잘 말씀해 주셨어요. 문제는 내가 올라가면서 다른 사람들 계속 낮춰버려요. 이런 사람 있잖아요. 옛날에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어요? 이, 그 요즘에는 당신 인성 문제 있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무슨 병 무슨 병 불렀어요. 공주병 왕자병이라고 불렀잖아요. 우리가 옛날에. 우리 옛날 사람들 아니세요? 예, 그렇게 <laughs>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아, 나는 너무 잘났어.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내가 공주고 왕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뭐예요? 시녀예요, 시녀. 예, 그렇게 살아갔어요. 근데 이것도 잘못된 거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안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존귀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다 잘못됐어요. 과해요. 과한 부정도 문제고요. 과한 긍정도 문제예요. 우리의 올바른 신분증이 아닙니다. 자, 육 번 볼게요. 육 번 질문 시작. 바른 신분증을 가슴판에 새기며 그 신분증을 붙잡으십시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서 우리의 신분증이 뭔지를 찾아볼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러분들의 신분증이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죠. 여기서 엉뚱하게 아, 나의 신분증은 남자입니다. 나의 신분증은 여자입니다. 그렇게 찾으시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재다 라는 거예요. 그 자부심 가지면 돼요. 그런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사람도, 내 아들도 내 딸도 우리 부모님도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에요. 자, 하나 더 찾아볼게요. 신분증 하나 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오늘 말씀이었죠. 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린 어떤 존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신분증이죠. 어, 우리는 일 과부터 구 과까지 하지만 제법 긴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금방 타락했어요, 사람은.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나눴고요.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시선을 우리에게 돌렸습니다. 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왜 돌아가셨고 왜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여러분 때문에, 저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 그 베푸신 분을 향하기보다는 계속 나한테 향하는 거예요. 나의 삶을 위해서, 나의 성공을 위해서, 나의 번영을 위해서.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면 좀 바꿔야 돼요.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굴까? 내 삶의 목적은 뭘까? 나의 신분증대로 나는 어떻게 잘 살아내야 될까? 그리스도인답게 어떻게 잘 살아야 될까? 교회답게 어떻게 교회가 잘 세워져야 될까? 이 고민이 우리에겐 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한번 드려보세요. 아, 내 삶이 이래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철퍼덕 쓰러져 있는 것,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좀 기대 보세요. 그리스도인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내가 인생의 계획을 세울 때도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울 수 있겠죠. 나는 운동을 할 거야. 나는 음악을 할 거야. 나는 사업을 할 거야. 나는 공부를 할 거야. 여러 가지로 계획을 세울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음악을 하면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하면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사업을 하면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가정을 꾸려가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이거 하나 넣어주는 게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가르게 됩니다. 우리가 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중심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기에 축복해요.